아, <clears throat> 네, 이제 이렇게 또 사인회가 또 어쨌든 마지막 대면 팬사인회가 끝났는데 짧게 그래도 소감 한 말씀씩 해주세요.
진짜
정승원 씨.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항상 이렇게 저희를 보러 이렇게 꾸준히 와 계시는 분들도 계셨고 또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또 이렇게 사실 되게 많이 떨리시고 긴장도 되실 텐데 항상 또 웃으면서 저희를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평생 봐야죠. 그렇죠? 맞죠? <laughs> 앞으로 평생 동안 우리 형들 또 현우 많이 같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저희는 금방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단콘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도 마지막이라는 게 아직 실감이 나지 않고 마지막이라서 정말 많이 신났는데 끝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그동안 네, 여러분들 본 게 참 소중했고 그렇습니다. 제가 죄송해요. 제가 갑자기 머리가 비어져가지고
자, 그러면 우리
먼저 해주세요.
먼저
먼저 해주세요.
지훈이 형 먼저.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또 물론 저희가 이제 눈빛으로 다 보내주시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거다 이런 뭐 예상은 하지만 어쨌든 또 직접 말로 듣는 건 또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속마음 이런 것들을 가까이서 서로 눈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는 이런 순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한 가수, 한 아티스트가 되게 자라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그 필수적인 어떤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나를 바라보고 있고 어떤 또 위로를 받으시고 그런 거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시간들을 이번 앨범 통해서 많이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빨리 먼저 할게요.
네.
아, 네, 저도 긴장을 갑자기 해가지고 네, 하고 싶은 말 많았어가지고 정리하느라고 제가 아까 아침에 오면서 이렇게 캘린더를 보는데 딱 앨범 나온 지 한 달 정도 됐더라고요. 한 달 좀 하루 이틀 좀 넘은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처음으로 우리가 갖는 팬사인회를 했었는데 오늘 마지막까지 이렇게 정말 모든 분들이 다 너무 미소도 예쁘시고 행복해 보이시고 정말 전혀 저희 보러 오는 것이 절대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아서 제가 한켠 마음이 굉장히 안정이 됐어요. 그거를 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연말부터 새해까지 했는데 아주 좋은 시기에 잘 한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열심히 달려나갈 거고 단콘도 열심히 할 거고 또 우리 오래 보기 위해서 정말 좋은 음악 앞으로 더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clears throat> 오늘 이제 마지막 이렇게 대면 팬사를 잘 마쳤는데 그냥 너무 감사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는 존재인가 그러면서도 보내주신 편지랑 이렇게 선물이랑 이렇게 보면서도 와, 진짜 이렇게 내가 사랑을 받아도 되는 건가? 우리 팀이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될 존재인가? 그러니까 또 이제 그거에 있어서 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는 저희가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좋은 무대로 보여드리는 게 저희의 큰 보답이 아닐까 싶어서 더욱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진짜 단콘도 정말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신 만큼 저희가 그 기대에 미칠 수 있도록 더 진짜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진짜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진짜 이렇게 정말 이런 귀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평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